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SEC가 블랙록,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바네크 등 총 8개 자산운용사 제출한 이더리움 현물 ETF 상장 신청서를 승인했습니다. 이로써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 승인 이후 4개월 만에 알트코인 현물 ETF가 탄생한 것인데, 이번 승인으로 인해 지난 비트코인 ETF 승인 때처럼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큰 상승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미국 하원의회가 암호화폐 규제 내용이 담긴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을 통과하면서 명확한 기준이 없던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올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번 FIT 21 법안과 관련해 새로운 명확성을 얻으며 SEC와 계속된 싸움을 이어갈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과 SEC가 FIT 21 법안으로 새로운 명확성을 얻으며 계속된 법적 공방을 이어갈 것이라는 소식. 두 번째, 리플의 XRP가 기관 고객들에게 영구적인 판매를 금지할 수 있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SEC가 새로운 법안으로 인해 새로운 명확성을 얻으며 싸움이 계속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과 SEC가 진행 중인 법적 싸움은 법정을 넘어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최근 진행 상황에 따르면 이 사건은 미국의 디지털 자산 규제를 목표로 하는 새로운 법안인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법, 일명 FIT 21 법안이라는 규제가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의 잠재적인 판도를 바꿀 것으로 여겨지는 FIT 21 법안은 디지털 자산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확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리플과 SEC 사건 중요성인 XRP가 보완하는 것과 함께 잠재적인 암호화폐 시장 혁신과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라 재판 토레스 판사의 최근 법원 판결은 SEC 사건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는데, 그녀의 결정에는 FIT 21 법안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 언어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 섹션에는 디지털 자산이 투자 계약으로 판매되더라도 자동으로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관점의 변화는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법정 외에도 XRP 커뮤니티는 법률 전문가와 함께 명확한 암호화폐 규정을 옹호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으며, 규제 명확성을 추구하려는 그들의 끊임없는 노력은 FIT 21 법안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토레스 판사의 결정과 함께 리플 소송, SEC 권력 남용, P21 법안 간의 상호작용은 복잡한 시나리오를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 계속 진행 중인 리플과 SEC의 소송은 SEC가 암호화폐를 분류하는 방법에 대한 중요한 사례가 되었으며 잠재적으로 전체 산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리플과 P21 법안의 언어를 선호하는 토레스 판사의 결정은 혁신을 방해하지 않는 보다 명확한 규정으로서의 전환을 시사하여 이번 법안이 궁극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 반 걱정 반 여러 의견이 오가며 계속해서 발전하는 시장에서의 새로운 판도를 바꿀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의 XRP가 영구적으로 판매가 금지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은 미국 기관 고객에 대한 XRP 판매를 영구적으로 금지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같이 다가오는 위협은 리플과 SEC가 진행 중인 법적 싸움의 일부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과 SEC 소송은 리플이 미등록 증권을 통해 13억 달러 이상을 모금했다는 것에서 시작했으며 기관 투자자에게 XRP를 판매한 것에 대해서는 증권법 위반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변호사 빌 모건은 리플의 준비를 명확히 설명하면서 그는 리플이 미국 기관 고객에 대한 XRP 판매에 대해 잠재적인 영구 판매 금지 명령을 포함하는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하고 있다 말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리플의 전략에는 해외 자회사를 통한 지속적인 판매가 포함되어 있으며 다양한 규제 체제에 따라 운영되므로 리플이 국제적으로 사업 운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접근 방식을 통해 리플은 여전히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XRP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법은 XRP 보유자들 사이에서 논쟁을 불러일으키며 미국 하원에서 통과된 이 법안은 암호화폐에 대한 명확한 규제 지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건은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한 리플의 준비에는 자회사를 통해 해외 고객에게 XRP를 판매하는 것이 포함된다며 이들 자회사는 현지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다양한 라이센스 제도에 따라 운영될 것입니다. 따라서 리플의 이번 접근 방식은 미국에서 XRP 판매에 대한 잠재적 금지를 관리하는 것이며 자회사를 통해 국제 판매를 계속할 것이지만 이번 사안을 통해 SEC의 법적 조치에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됐는데 SEC와의 지속적인 법적 싸움에는 어려움이 따르고 있지만 리플의 준비와 전략은 적응 능력을 반영하여 리플이 국제시장에 집중하고 다양한 규제 환경을 준수함으로써 운영과 시장의 입지를 계속 유지할 계획으로 새로운 법안과 SEC와의 싸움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혁신과 발전은 계속될 것이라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법, 일명 FIT21 규제가 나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판도가 바뀔 것이며, 이번 법안을 통해 리플과 SEC와의 소송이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 의견들이 오가고 있다는 소식. 두 번째, 리플이 미국 기관 고객에 대한 XRP 판매를 영구적으로 금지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지만 새로운 법안과 SEC와의 치열한 싸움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혁신과 발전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누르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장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공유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